1962년 냉전이 절정에 달한 어느 날 밤 미국 공군 기지에서 긴급 경보가 울렸다. 미확인 비행체가 접근 중. 핵공격 가능성 있음. 기지 내부는 순식간에 전쟁 모드로 돌입했다. 장교들은 다급히 작전실로 뛰어갔고 군인들은 즉시 전투 배치에 들어갔다. 레이더 화면에는 정체불명의 물체가 빠른 속도로 북미 대륙을 향해 접근하고 있었다. 소련의 미사일인가? 분명했다. 지난 몇 주 동안 미국과 소련은 쿠바 미사일 위기로 험악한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었다. 핵전쟁의 긴장이 팽팽하게 감돌던 시기, 레이더에 찍힌 미확인 물체는 모두의 신경을 곤두서게 만들었다. 전투기 조종사들은 비상 출격 준비를 마쳤고 핵미사일 발사 버튼 앞에 선 장교들의 손은 땀으로 젖었다. 미국 본토를 향해 날아오는 적대적 비행체. 이건 분명 선전포고였다. 하지만 10분 후 레이더 분석팀에서 황급히 보고가 들어왔다. 잠깐 뭔가 이상합니다. 이건 곰입니다. 뭐? 다시 말해. 곰입니다. 곰. 야생 곰 한 마리가 방공 레이더 시스템을 건드려 오작동을 일으킨 겁니다. 순간 작전실은 얼어붙었다. 곰? 지금 우리가 막 핵전쟁을 일으킬 뻔한 이유가 곰 때문이라고? 레이더 오작동을 일으킨 범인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었다. 이날 밤 한 마리의 커다란 곰이 알래스카 방공기지 주변을 배회하다가 레이더 감지 시스템의 케이블을 건드려버렸다. 그 결과 기계는 곰을 소련의 핵미사일로 착각했고 미국의 핵전력은 즉시 발사 대기 상태로 전환된 것이었다. 모든 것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다. 만약 분석팀의 보고가 몇 분만 더 늦었더라면 미국은 소련을 향해 핵미사일을 발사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순간 인류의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이다. 세상에 곰 때문에 3차 세계대전이 날 뻔했군. 핵전쟁을 막은 영웅? 이된 곰은 다음날 숲속으로 조용히 사라졌다. 그리고 역사에는 이렇게 기록되었다. 냉전시대 곰 한 마리가 세계를 구했다.